찬미 예수님, 가톨릭라이프부산 인터넷 방송입니다. 전 세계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우리 모두 외출 시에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하고 깨끗이 손을 씻는 습관을 생활화하여 전염 예방에 앞장서야 하겠습니다. 신종 코로나로 고통받는 이들의 빠른 쾌유를 위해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부산교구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이월 이일 일요일 정하상 바오로 영성관에서 이천이십 년 회장단 총무 연수가 있었습니다. 이날 연수는 교구장 사목지침 해설, 교구 및 울산대리구 평신도 사도직 협의회 정기총회, 교구 제단체 소개, 그룹 토의, 파견 미사 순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그 성전에서 봉헌되듯이 여러분들도 또 책임 맡으신 분들도 주님께 자신을 봉헌한 것입니다. 회장님들과 또 여러 간부님들 또 각 본당에서 본당 신부님을 중심으로 해서 단합하고 기도해서 사랑의 공동체, 사랑이 넘치는 공동체를 꼭 이루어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미사 중에 선교상, 사랑봉사상, 평신도 교리교사상 시상이 있었습니다. 특히 이번 정기총회를 통해 교구 평협회장으로 최재석 사도요한 씨, 울산대리구 평협회장으로 박창현 프란치스코 씨가 선출되었습니다.
하느님의 말씀을 늘 귀 기울이고 경청하고 그분의 영광을 드러내는데 적으나마 봉사할 수 있는, 그리고 제가 우리 평신도 부산교구민 모두의 거들짝이 되겠다는 다짐으로 인사말 대신하고 하고자.
우리 교회는 성탄 다음 사십 일째 되는 날, 곧 이월 이일을 주님 성탄과 주님 공현을 마감하는 주님 봉헌 축일로 지내고 있습니다. 이 축일은 성모님께서 모세의 율법대로 정결례를 치르시고 성전에서 아기 예수님을 하느님께 봉헌하는 것을 기념합니다. 또한 많은 본당에서는 성전과 각 가정을 밝힐 수 있는 초축성을 통해 자신을 태우며 빛이 되신 주님의 현존을 새롭게 돌아보는 예식을 가졌습니다.
우리 교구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과 관련하여 일 단계 대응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성전, 성체조배실, 사무실 등 출입이 잦은 곳에는 손 세정제를 비치해 주시길 바랍니다. 흐르는 물에 삼십 초 이상 손을 씻거나 소독 후 성체 분배를 해주십시오. 개인 의사에 따라 마스크를 착용하고 미사를 참례하셔도 됩니다. 본당 입구 성수대는 당분간 폐쇄하도록 하겠습니다. 미사 중 안수와 악수 등 평화의 인사 때 신체적 접촉을 자제해 주시길 바라며 성가책은 개인 성가책을 이용해 주세요. 노약자 및 어린이들을 동반하는 주요 행사 시 신자들의 심리적 부담을 고려하여 주임 신부와 본당 사목협의회에서 신중히 결정해서 실시하여 주십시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의 확산 방지를 위해 함께 노력해 주시고 질병으로 고통받는 이들과 의료진들을 위해서도 기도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가톨릭라이프부산 인터넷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